자, 여러분들 무쏭입니다. 네, 오늘은 지금 리니지 일본 서버 장비를 맞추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. 팁 아닌 팁을 드릴까 하는데 이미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초반에 한 일주일 정도는 그 데이젤 이벤트를 해가지고 젤은 3만원에 그리고 데이는 7만원에 구매가 가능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 본캐 부캐 그때 슬롯 2개일 때 그러니까 하루에 6장씩 구매가 가능했습니다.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 이제 그래서 한 6검 4셋을 일주일만 꾸준히 하신 분들은 조금 빠듯하긴 했지만 그래도 좀 맞출 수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늦게 2주차 때부터 데이젤 이벤트가 없어지면서 이제는 아시다시피 데이는 24만원, 젤은 12만원 아데나를 이제 사용해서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아시다시피 되게 어려운 부분이잖아요. 근데 또 다행히 NC가 이번 주 업데이트를 통해서 슬롯을 2개에서 5개로 늘리면서 여러분들 좀 그 어떤 희망이 생겼습니다. 이게 초반에 조금 이제 대신 이제 뭐 참 뭐 그냥 뭐 떠먹여 줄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이제 약간의 그 시간을 좀 투자를 해야 되는데 1렙부터 캐릭 슬롯 여러분들 1에서부터 계속 다 파는 나머지 이제 아마 2개의 슬롯을 다 파셨을 건데 나머지 이제 잔여 이제 3개의 슬롯을 다 파가지고 캐릭을 다 전부 생성을 합니다. 개인적으로는 어쨌든 나중을 생각하면 근거리 한두 개 나머지는 다 요정이 좋을 것 같고요. 슬롯을 다 파서 렙 12 정도까지 키우게 되면 여러분들 아시죠? 본서버 리 한국 서버와 똑같이 그 데이 그 지르는 그 퀘스트가 진행이 있는데 거기서 껐다가 키면 그렇게 해가지고 하게 되면 기존에 두 개의 슬롯은 만들었다 치고 세 개의 데이의 젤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 왜 제가 요정을 권했냐면 역시나 한국 서버도 그렇고 일본 서버도 그렇고 초반에 아이템 맞추는 게 참 어렵습니다. 근데 특히나 이제 초반에 무소과금 유저분들이 제일 아덴을 캐기가 좋은 곳이 기감입니다. 기감 2층에서 기감 2층에는 작업장 캐릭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비매너 모드로 사냥을 해놓기 때문에 방어구가 높은 곳보다 빨리 죽여서 한 대라도 더 쳐서 몹의 데미지를 많이 입혀서 아데나를 많이 얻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6크로나 혹은 만약에 운 좋게 사이아나 4천을 드신 분들은 빨리 6을 만드셔서 그 먼저 무기 먼저 인챈트를 해놓고 그 다음에 방어구는 나중에 이제 그 기감에서 혹은 이제 이 퀘스트를 통해서 얻은 걸로 맞추는 게 중요한데요. 어쨌든 이렇게 방법을 해가지고 데이를 모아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소요되는 시간이 한 30분? 20분? 한 캐릭당 데이 각인 얻는 데까지 소요되는 시간이 15분에서 한 20분 정도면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좋은 명신, 좋은 변신, <laughs> 죄송합니다. 발음. 좋은 변신이나 이제 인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빠를 거고, 인형이나 아니면 저기 뭐 변신이 평범하신 분들은 그 뭐야 왜 이래 뭐야 갑자기 튕겨버렸네요. 그 변신이나 인형이 평범하신 분들은 20, 30분 정도의 소요가 될 것 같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어쨌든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은 초반에 두 슬롯을 제외하고 나머지 슬롯에서 이제 데이가 수급이 가능하니까 먼저 무기를 먼저. 네. 여러분들 이게 아쉽게도 초반이다 보니까 그 화활이 시세가 좀 높아요. 그래서 화활을 뭐 좀 제작하기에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솔직히 크로 쓰시다가 어느 정도 나중에 화활이 조금 시세가 떨어지고 혹은 이제 고급 철 재료가 어느 정도 지금 또 실현 던전 이벤트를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재료 수급을 하고 나서 아덴이 어느 정도 모였을 때 그때 제작을 하는 것도 나쁘지가 않으니까 지금 여러분들 빈 슬롯을 활용하셔가지고 데이를 무기마법 주문서를 습득을 하셔서 무기를 강화하신 다음에 기감 2층에서 각 클래스 요정별로 캐릭터별로 5시간씩 비로그인 플레이를 지난번 제가 유튜브를 보시면 활용이 가능합니다. 비로그인 플레이를 활용하셔서 내 각 캐릭터마다 요정으로 4, 5시간씩 기감을 돌려놓으면 아덴을 하루에 그래도 꽤 이상, 하루에 한 100만 아덴 이상을 모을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그걸로 하루에 쟤를 한 뭐 다 사기에는 좀 그렇고 5, 6장씩 사가지고 방어구까지 맞추게 되면 초반에 어느 정도 장비는 금방금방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초반에 어떤 어려움을 잘 딛고 나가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어쨌든 여러분들 장비 잘 맞추시고 정지당하지 마시고 네, 좋은 거 많이 드시면서 아이템 득템 하시면서 어쨌든 일본 서버 재밌게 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